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면쌤입니다. 오늘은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는가에 대해서 파헤쳐 볼 텐데요. 이 질문은 여러분이 생각하신 대로 굉장히 기본적인 질문이기 때문에 기본적인 답만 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기본적인 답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이 직무에 대해서 생각하고 준비해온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구체적인 답변을 면접관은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이 답변을 하실 때 주의하실 게 있다면 나는 A가 중요해요 라고 말씀을 하실 거면 A에 대한 준비사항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이 준비도 하지 않고 중요해요 라고 말씀을 하시면 면접관은 넌 중요한 걸 알면서 준비도 안 했니? 라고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여러분이 준비하신 것 중에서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인지 탐색한 다음에 그걸 구체화시켜서 답변을 해주셔야 합니다. 선생님, 저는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열정, 책임감, 주인의식 같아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게 굉장히 기본적인 거예요. 여러분이 이거에 대한 구체적인 답을 찾기 위해서는 먼저 업무를 잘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지를 좀 생각을 해봐 주세요. 각 직무에서 성공한 사람이라든지 선배라든지 회사 홈페이지에 소개된 인터뷰 내용을 살펴보신다든지 아니면 직무 관련한 인턴 근무 경험에서 와, 저분은 진짜 일 잘하신다라고 느꼈던 그런 사람들은 어떤 역량을, 어떤 전문성을, 어떤 자세를 갖고 있는지를 먼저 생각을 해봐 주셔야 됩니다. 책임감, 열정, 친화력 같이 나는 정말 갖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다른 사람들도 다 갖고 있기 때문에 차별화된 답이 될 수 없어요. 그래서 그보다는 뭐 산업에 대한 이해라든지 어떻게든 목표를 달성하려는 목표 지향적 자세라든지 기본 지식을 응용할 수 있는 역량이라든지 형용사한 명사, A한 N처럼 구체화시켜서 답변을 해주셔야 됩니다. 종종 전문성이라고 답변하고 싶으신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전문성이라고 답을 하셔도 돼요. 다만 전문성이라고 답을 하실 때면 과연 내가 나랑 같이 면접을 보는 사람들에 비해 뛰어난 전문성을 갖고 있는가, 그 근거가 있는가를 정말 생각하신 다음에 답을 해주시고요. 사실 전문성은 입사한 후에도 배울 수 있는 거라서 전문성보다 더 중요한 게 뭘까도 한 번씩 생각을 해봐 주시는 게 좋습니다. 답변 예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A한 N도 가능합니다. 형용사한 명사에서 내가 직무에 대해 이해하고 있는 내용을 형용사에 넣어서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혹은 특정 전문성도 답이 될 수 있습니다. 큰 내가 정말 전문성을 갖고 있다라고 말하기보다는 이 직무에는 A 전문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나는 그걸 잘해요. 왜 필요하냐면, 그리고 내가 이걸 갖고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까지 정리를 하신다면 특정 전문성도 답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만약에 관련 현장 경험이 많을 경우에는 현장 경험도 답변 예시로 사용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이 금지하셔야 될 거는 단순한 역량이나 근거가 없는 자세 역량, 전문성 등은 당연히 답변으로 사용을 하시면 안 됩니다. 두괄식 볼게요. 네, 저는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혹은 네, 저는 직무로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라고 말씀하신 다음에 직무는 이게 중요하기 때문에 혹은 직무는 이런 일을 하기 때문에 항상 직무를 어떻게 발휘해야 직무로서 성과를 무엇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라고 하시면서 여러분이 직무에 대해 완벽하게 이해하고 있음을 이 질문을 통해 드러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직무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